제오 회 합격 완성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 십사부터 자, 이 십사 영역에 대해서 합계를 구하는 매크로를 하나 만들고요. 자, 두 번째는 에이치 사, 에이치 십삼 영역, 에이치 사, 에이치 십삼 영역 요 소수점 돼 있는 것을 백분율 스타일로 바꾸는 서식 매크로를 만들라 그랬어요. 자, 문제 파악됐으니까요. 자, 요 부분 아, 먼저 개발 도구 가서요. 매크로 기록 눌러서 이름은 합계, 저는 이를 붙일게요. 확인. 블록 쭉 잡고요. 서식 탭에 가서 자동 합계로 호로록 구하고 빈대 클릭해서 블록 해제하고요. 기록 중지. 다시 서식 매크로, 네, 백분율 스타일 서식 매크로 만들기 위해서 다시 매크로 기록 눌러주고요. 이름은 백분율, 아, 서식이네요. 자, 이름은 서식 확인. 그리고 요 백분율 영역 선택하고 홈 탭에 가서 백분율 스타일 눌러주고요. 자, 블록 해제하고 개발 도구 가서 기록 중지. 자, 두 개 다 만들었으니까 도형에다 배치를 하죠. 도형 배치 디 십육, 이 십팔. 그러면 디 십육, 이 십팔 영역. 자, 요 영역 블록 설정하고요. 모서리가 양쪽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네요. 그러면 삽입 가서 도형. 자, 양쪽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 클릭해 주고요. Alt 드래그. 자, 오른쪽 버튼 눌러서 매크로 지정. 얘는 합계 선택하고 확인. 그리고 합계라고 타이핑하고요. 얘는 지 십육, 에이치 십팔, 지 십육, 에이치 십팔. 자, 요 영역 드래그하고 삽입 가서요. 도형. 얘는 다이아몬드. 자, Alt 누르고 또 쭉 드래그. 그려졌으면 오른쪽 버튼 매크로 지정. 얘는 서식. 그리고 확인. 서식 쓰고요. 빈대 클릭하고 테스트 한번 해보죠. 자, 합계 지우고 백분율 스타일로 스타일, 예, 블록 설정하고 백분율을 일반으로 바꿨어요. 자, 합계 들어왔고요. 서식 됐고요.